야, 그러니까 무슨 뭐 이거
아,
소주병을 던지고 있어요, 지금.
뭐 투척을 하네? 몇 병 갖다 놓고. 아,
벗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유.
뭐 하는 짓거리야?
잠깐만. 손에.
아하.
아유.
아우, 야, 이거 뭐야?
아유.
아우, 야, 이거 뭐야?
응? 아, 어우, 어우, 어우.
잠깐만.
아, 너무 싫어, 어우.
아유, 아우, 별 저 시덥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와.
야,
와.
야, 이거 뭐야?
어우.
술을 마신 건지 이게 급발진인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부러 한 건지 사고인지를 좀 따져봐야 되겠어요. 진입 금지이기도 해요. 역방향. 자, 나가긴 하는데. 와! 와! 아니, 속도가 어마어마한데요? 어우.
야, 이거는 있잖아. 저기서 뭐 물건이라도 정리하고 그랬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거는.
야, 이거는 죽을 뻔한 거예요.
죽을 뻔한 거예요. 야, 이거 말이죠. 뭐 사실 급발진 사고 이러면 진상이라고 볼 수가 없고, 이거는 내가 보니까 진상에 나온 거니까 일부러 그런 거야.
와.
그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뭔가 불만이 있어가지고 때려 받은 건데. 어머?
어?
그리고 아니, 태연하게 쓱 그러네.
네. 자. 아니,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어? 오히려 공격적인, 어?
뭐야?
이거 일부러 한 거예요. 일부러 한 거네요.
일부러 한 거잖아. 이거
네.
아.
아주머니 아니야, 아주머니. 주인인데, 저분이. 아.
자.
그러니까 여기 이제 종종 오는 사람 같은데, 아, 비닐봉투를 달라고 그랬는데, 요즘 저기 비닐, 일회용 비닐 저 사용이 안 됩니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비닐봉투를 저기 하려고 하면 쓰레기 봉투를 사야 되거든요. 아우, 뭐야, 저 인간은.
와. 아유.
무섭네요. 보면 볼수록.
그러니까 뭐 하는 짓거리야.
에? 아, 이게 뭐야? 아우.
뭐 하는 짓거리야. 저때 이미 신고를 했었어야 돼.
아우.
아, 고소를 했구나.
고소를 했는데, 아, 또 합의 요구를 했고.
중간에 이제 스토리가 있네.
보복이네요.
야,
네, 보복을 한 거네요.
야,
와.
아,
당연히 경찰이 와야죠.
맞아, 뭐 하는 짓이야.
아무리 화가 났다고 해도 저런 식으로 보복을 하는 사람들은 10,000명 중에 한 명도 안 돼요. 이거는 간헐 충동장애라고 해서 분노 조절 장애에서도 아주 상위 1%에 해당되는, 정말 자기 어떤 분노와 공격성을 통제할 수가 전혀 없는 아주 초초 고위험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야.
네.
또 그리고 이제 편의점에서 무슨 난동 부린 게 아니라 편의점이 완전히 오.
박살을 내버렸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당장 또 생계에도 문제가 있는데 피해 보상이 되나 모르겠네.
원칙적으로는 가해 행위로 인해서 손해를 입은 거기 때문에 배상받을 권리는 당연히 있죠.
네.
그러나 실질적으로 가해자에게 충분한 재산이 있느냐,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배상을 할 의지가 있느냐, 능력이 있느냐, 이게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의지가 있느냐. 맞아, 맞아요.
따라서 그냥 채권은 가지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배상받지 못하고 피해를 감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야. 수린 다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정리가 안 됐구나.
지금 가게 내부는 어느 정도 복구가 됐고 이제 상품들이 아직 안 들어와서 그 상품이 들어오고 나면은 어느 정도는 복구가 완료될 것 같아요. 이제 차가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어머님은 다행히 여기에 계셨기 때문에 크게 안 다치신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서 계셨으면, 카운터에 이렇게 서 계셨으면은 어머님은 저 유리에 맞고 진짜 큰 부상이나 진짜 생명의 위협까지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아우. 이거는 진짜. 야, 근데 이거 저기 사람 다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저런 일을 겪으시면요, 직접적인 어떤 충격을 신체에 받지 않았다고 해도 3개월 정도는 저기 출근을 못 합니다.
아, 맞아, 맞아. 예, 맞아.
정신적인 후유증 때문에. 네.
이건 살인 미수거든요. 완전 목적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어머님 몇 시에 출근하는지, 알바가 몇 시에 퇴근하는지 그거 확인하고, 알바가 10시 이후에 어머님 오신다니까는
야.
여기서 이제 어머님이 계신 거를 확인을 하고,
아, 그렇게 해서 쓱 한번 보고 갔구나.
그리고 후진을 한 다음에 바로 돌진을 하거든요. 돌진을 하고도 이 계단에 걸려서 차가 진입을 못하니까는 차에 내려서 상황을 확인하고 다시 차에 타서 후진을 하고 붕붕 할 정도로 풀악셀을 밟다가 차가 여기 걸려서 돌진을 못하니까 그때서야 차에 내려서 어머님 목덜미 잡고 잡아 끌어내려고 죽여버리겠다면서.
아, 다시 한번 또 이제, 밀어붙이고. 아, 참, 저? 뭐야.
이건 명백한 살인 미수나 아니면 최소 특수상해죄 이런 게 적용이 될 줄 알았는데 재물손괴죄로 됐기 때문에 이게 집행유예나 쉽게 풀려나게 된다면은 다음번에는 이제 뭐 무기를 들고 나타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저희 가족 입장에서는 여기를 계속 운영을 할 수 있을지 너무 무서운 상황입니다.
2차 가해나 보복이 두려우신 거죠, 지금 가족분들은.
맞아요.
일단 재물손괴죄는 재산범죄예요, 재산범죄.
뭐 명백하죠. 예.
그리고 이제 자동차가 위험한 물건에 해당하기 때문에 특수손괴가 되는데 그 외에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가해 행위, 이 부분도 성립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아, 그래요?
네. 다만 과연 살인의 고의를 가지고 한 거냐, 이 부분은 의심은 되고 뭔가 좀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살인 고의를 증명할 만한 단서가 있어야 돼요.
아니, 아하, 그게 쉽지 않구나.
물론 조금 전에 이제 어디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했다, 그 부분을 공격하기 위해서 차를 가지고 밀고 들어왔다, 그 부분을 증거로서 증명할 수 있다면 더 강한 처벌도 가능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은 좀 지리한 싸움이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재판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만치가 않으니까 아, 정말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사연입니다.
네. 네. 어?
왜 이래?
아니,
아, 뭐가 또 이제 심사가 뒤틀렸구나. 아, 이거 뭐야?
어우,
어머, 줘봐.
아유,
병을 던진 거군요.
아,
아, 야, 뭐야?
뭐야? <laughs>
아, 정말.
아,
쓱 들어왔어요? 아, 내가 보니까 저기 여성 알바인데 20대 알바 같은데요?
네.
들어오자마자 시비를 거네. 아하.
뭐가 문제죠?
내가 보니까 저기 2021년 2월 달이니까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마스크를 안 썼네. 저 인간이.
네.
아, 이거 정말.
직원이 마스크를 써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승질 내는구나.
아, 신고.
그러니까, 어허.
오,
아이고,
나가려고 하는데, 겨우 도망쳤어요.
그러니까, 나가네. 근데 이분이 기지를 발휘했구나.
네.
아, 못 나오게, 일단.
야.
신고를 하고 도주하지 못하도록
어허.
아이고.
야, 그러니까 무슨 뭐, 이거
아.
소주병을 던지고 있어요, 지금.
뭐 투척을 하네? 몇 병 갖다 놓고. 아,
벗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유.
뭐 하는 짓거리야.
아이고.
아유, 참, 참.
<laughs>
아유.
야.
아,
실내 마스크 착용 안 하면 판매가 안 된다고.
또 마스크네요.
아, 여기 또 마스크구나.
그 나가면 절도다.
오, 병을 깬 건가요?
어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제 범죄 시작이 되는 거네.
이거 봐.
아, 또 벗어.
또 벗네.
오, 잠깐만. 손에.
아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야, 이거 뭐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야, 이거 뭐야.
응? 아, 어우, 어우, 어우.
아니에요? 오, 잠깐만.
아, 너무 싫어.
아유, 아우.
어우. 아, 어우.
아우, 저 뭐야. 아우.
자해 정도가 너무 심한데요.
아우, 진짜, 씨.
네.
자, 경찰이 왔습니다.
뭐, 가야지 뭐. 아유, 저거는 뭐.
아유.
맞아, 뭐 하는 짓이야. 내가 보니까 저분 저 문신 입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옛날에 좀 이렇게 거칠게 살아오신 분 같은데.
그랬을 수 있죠.
생활을 좀 해본.
네.
예. 그런 거 저 사람 내가 지금 얼굴 보니까 경찰 왔을 때 이미 지금
후회하고 있어요.
약간 후회.
급발진한 게 이렇게 쓱 꺼져가지고 얼굴
약간.
예, 후회하죠.
보니까 엄청 후회하고 있네. 저 뭔 짓이야, 저게.
이게 아프거든요.
엄청 아프지.
너무 분노할 때는 도파민이 통증 호르몬을 마비시켜줘요.
오.
근데 약간 그 시간이 지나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네. 예.
네, 그러면 후회가 되는 거죠.
아.
네.
뭔 짓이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옛날에 그래서 싸울 때 보면은 진짜 여기 상처나고 그러면 잘
아, 뭐
모르죠.
모르잖아요.
예, 모르죠.
주먹으로 유리창 깨고 막, 예, 나중에 엄청 아파하고 후회해요.
예.
사실 저 인간이야 어쨌든 간에 저 그 당시에 마스크 안 쓰면 뭐 한 10만 원인가 이렇게 내는 건데 점주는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손님에게도 이제 여러 가지 제재가 가해지지만 점주에게 가해지는 과태료가 훨씬 더 커요. 네, 그렇다 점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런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해야 마땅한 거죠.
그러니까. 아, 진짜. 아.
근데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의무를 말했다고 해서 그걸 지적당했다고 해서 저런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당연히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또 들어오네, 누구? 처음에 그냥 쓱, 뭐 별건 없는데? 이거 뭐야?
오? 오?
야, 저거는 라면을
라면 아니에요?
저 뜨거울 텐데 저거.
던졌네. 아, 당연히 뜨겁지.
예.
맞았어. 와. 저기서 조금 퉁명스럽게 알려주니까
예.
오!
저렇게 던져버린 거야.
어?
야,
아니,
이도화상.
그래도 이런데, 야, 그리고
예.
그렇죠.
라면이 엄청 뜨겁잖아요, 저게.
그렇죠.
와, 어우.
야, 이거 진짜.
아니, 저 말도 안 되는 행동인데.
아, 진짜, 진짜.
저게 라면이 음식이지만 법적으로 저렇게 공격 행위에 이용될 경우에는 위험한 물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뜨겁잖아요.
끓는 물을 뿌린 거나
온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요.
마찬가지니까.
예. 이럴 경우에는 그냥 뭐 단순한 상해가 아니라 특수상해 되니까 결국 처벌세가 훨씬 올라가요.
예.
아.
자, 마스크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 근데 보니까 뭐 어디다 전화를 하네?
아직까지는 평범한데요.
지갑이 없나?
직원이 뭐,
술 갖고 왔는데, 아, 내가 보니까 약간 근데 어려 보이네.
어려 보이네. 네.
아,
아하, 그러니까 신분증 요구하니까, 아, 모른 채로 일관하네요.
예, 당연히 해야죠, 저거.
미성년이구나. 아, 그러니까 이제 저 전화하면서 계속 시간을 끌고,
예. 자, 포기하지 않아요. 어? 그럼 뭐야?
근데 보니까, 직원을 지금 막 밀어붙이네.
예, 폭력을 행사하고 있네요.
카운터에서 끌어내가지고.
네.
아하, 자기네들 이제 촉법이라고. 점주가 왔어요?
아, 예. 아, 뭐야?
근데 점주가 왔는데 점주를 막 때리네?
어? 잠깐만, 사람이 많이 늘었어요.
아, 뭐 지금 보니까
어휴,
친구들 데리고 다시 왔군요.
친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점주를 패고.
네.
어휴.
아이고, 저거 위험한데.
어머.
아,
저러다 보니까 시력에 저기 지장이 있을 수 있겠는데?
CCTV를 빼달라고요, 빨리. 비밀번호 모른다고요. 여자 사장님한테 물어보라고.
아하, 다음날 와가지고 이제 또 지가 이제 또 지은 죄가 있으니까, 아, CCTV 저기.
아, 다음날 지우라고.
하고 있잖아. 그 말이야. 있잖아. 하고 있잖아. 아니, 통하는 건 통하는 거.
어? 잠깐만, 잠깐만.
담배도 피네?
뭐야? 다 찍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다 어차피?
아, 직원 휴대폰 가져가네?
휴대폰도 뺏어가?
아하.
이걸 또 SNS에 올렸어요. 이 범죄 사실을.
참. 진짜 애들이 뭘 모르는 애들이야.
와.
이거 결국은 잡혀가네. 아휴, 짜증만.
아이고.
아유, 유치장 왔다고 또 자랑을 해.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의 반전입니다. 생일이 지나가지고 이제 촉법이
네.
아닌 거였어요.
아, 형사 미성년자가 이제 14세고, 그래서 10살 이상 14세 미만. 네, 그게 촉법 소년이라고 하죠.
아, 촉법. 어쨌든 촉법은 형사적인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사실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네. 그렇죠. 요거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게 10살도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소년원도 안 가요. 그러니까 10살 넘었지만 14살이 안 되면 형사처벌은 못하지만 소년원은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14살 넘으면 그때부터는 똑같아요.
아하,
성인이랑.
아, 근데 이제 교도소만 이제, 이제 미성년만 있는구나.
네. 그렇죠. 네. 소년교도소로 가고, 그리고 나 촉법이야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당당하게 행동하는 걸 보면은 저게 처음이 아닐 거예요.
아하. 아, 맞아, 맞아요. 아니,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이미 저런 짓거리를 거의 뭐 18번 정도 했다고 그러는데, 내가 촉법이라는 게 뭐 진짜 우리, 아이언맨처럼 자기는 어쨌든 간에 수트를 입은 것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저 짓거리를 했던 것 같아.
치외법권 마냥. 네.
이렇게 이제 촉법 소년이 아닌 형사처벌 대상이 될 경우에 양형을 하잖아요. 이럴 때 과거에 뭐 했는지가 다 또 기록으로 딸려옵니다. 이것 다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예전에 했던 거는 뭐 어릴 때니까 아무 상관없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큰 착오입니다.
맞아. 아. 보통 얘기를 하자면 사실 그래서 이제 휴게소 같은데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데 진짜 사실 고속도로 휴게소 이제 쓰레기 통이 그거는 이제 차에서 이제 먹은 것들 두라고.
네네.
근데 진짜 막 쓰레기 집에 있는 거 갖고 가지고 거기다 버리고 이런 사람들 있다고 지난번에 보도가 됐었어요.
네. 네.
근데 저분은 보니까 룩은 멀쩡해. 근데 저거를 그냥 아무런 꺼리낌 없이.
저런 사람들 꽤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 오피스텔에 살 때 자기 집 오피스텔에 나온 쓰레기를 1층 편의점에 버리고 가고 자기 집 쓰레기 종량제 봉투 안 살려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쓰레기를 가지고 가다가 가게 왔는데 쓰레기통 보여서 버린 게 아니라 아예 버릴 작정을 하고 짐을 싸온 거예요.
네.
저건 처음부터.
저런 분들은 물건도 안 사요. 그냥 나가요. 네, 버리고 그냥 나갑니다.
아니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아니 그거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아니 물건 하나 사면 되잖아 이러면서 진짜 작은 거 하나 사고 나가고.
껌 같은 거. 네.
근데 난 진짜 좀 황당한 게 저런 분들은 우리가 사실은 뭐 이게 저런 걸 뭐 딱히 뭐 범법이라고 할 수는 없고 저거야말로 이제 진상인데 아니 이성인데 저런 사람을 만나면 나중에 진짜 그 상대방이 저런 행동이 언젠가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티가 나죠.
아우 좀 뭐냐고 저게.
숨길 수가 없습니다. 네.
어쨌든 말이죠. 편의점이 참 진짜 우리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진짜 심각합니다.
심각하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한번 좀 편의점에서 일하는 관계자분들 모시고 한번 겪은 얘기들 한번 좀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심하네.
어떤 손님이었는데 그분은 처음 왔어요. 남자친구 있네요. 그래서 나 남편도 있고 애도 셋이나 있다.
아하.
<laughs> 차단을 했어요. 차단을 해버렸어요.
21살인데.
나는 노총각인데 뭐 나 한 번만 어쩌고저쩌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됐다고 그러실 거면 나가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돈을 딱 주는데 갑자기 돈 줄 때 손을 팍 잡아버리는 거예요.
아.
여기다가 조금 더 더하면요. 현금을 주실 때 일부러 고객님이 요 앞에다가 떨어뜨리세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손을 이렇게.
예.
이게 너무 흔한 스킬이거든요.
더듬으려고.
그렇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종종 일어나니까 이게 쌓이면 좀 짜증이죠.
굉장히 불쾌합니다. 원치 않는 스킨십은 굉장히 모멸감과 약간 역겨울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그 비슷한 이게 영상 보시면 나오는데, 네, 제가 가져온 건데 들어왔을 때부터 약간 이상했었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 본인 그 CCTV 자료를 이제 갖고 오신 거예요? 오.
저렇게 어머 어머 하면서 저기 앞에 앉아 계셔가지고 막 팬티도 막 보여주고 그랬단, 팬티도 막 보여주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막 이제
아니, 그러니까 팬티를, 그러니까 왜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저는 예, 처음에는
아.
지금 몇 시예요, 그럼 지금 시간대가?
8시?
저녁?
아니, 낮이요.
아,
12시까지.
아침 8시요?
네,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보니까 동이 텄네. 자, 지금 결국은 경찰이 오셨는데, 근데 저 상황을 조금 이제 부연 설명해 주신다면 이제 저희가 이제 짐작은 됩니다만.
여기서 왜 일하냐고.
아, 얼굴이 잘생겼는데 여기서 왜 이래요?
네. 너 왜 편의점에서 일하냐? 어? 그러니까 이제 또 여자친구 있냐 해서 저도 결혼도 했다고 했거든요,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뭐 이제 어머 어머 하면서 짧은 거 입고 오셨잖아요. 팬티랑 막 보여주면서 막 이렇게 막 하시다가 거기 바닥에 앉으셔가지고.
아, 바닥에 앉아서?
다른 손님 없을 때.
아, 왔다 갔다 하는데도.
그러니까 경찰을 부를 정도면 저희가 이제 뭐 스킵이 돼서 이제 저 영상을 본 건데 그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좀 또 일들이 있었나 봐요.
그쵸,
그러니까 뭐
한 30분 정도는 저기 계셨거든요.
저 바로 안 오니까요.
30분, 그러니까 뭐 이제 거절했는데 좀 하다 간 게 아니라 계속 하니까 결국 이제 경찰분이 이제 이게 저기 이제 진상짓 하고 그러면 이제 가슴속에 어떤 뭐 이제 뭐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거 남는데 이게 선만 안 넘으면 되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나가는 게 이제 사실은 그게 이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제 아까도 보니까 뭐 사실 저렇게 이제 진상짓 하고 그러면 이제 가슴속에 어떤 뭐 이제 뭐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거 남는데 직접적으로 어떻게 보면 영업 방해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미성년자 이런 친구들이 와서 속이고 술 사가고 뭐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발각이 되면 이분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피해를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갑자기 담배가 잘 팔리고 술이 잘 팔려요. 저희 매장에, 저희 편의점에. 알고 봤더니 옆에 세 군데의 매장에서 미성년자가 담배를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달씩 정지 먹고 갑자기 우리 편의점으로 막 몰리는 거예요.
옆에 경쟁 없이.
그러니까 저희는 교육을 엄청나게 그 점주님이 안 된다 안 된다 해서 저희는 진짜 이런 지금 30대시거든요. 근데 전 이런 얼굴 고객님 죄송합니다.
네.
혹시 신분증 갖고 다니세요? 동안이세요 하면서 이분 꺼내실 동안 멘트 날려야지 안 그러면 기분 나빠서 가세요.
보통 보면 신분증 보실까요 하면 자기가 캥기지 않는 사람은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맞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 목소리 크게 높이거든요. 바로 알아요. <laughs> 자세히 이제 물어보죠. 보여주세요 하면 이제 또 화를 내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어려 보여요? 이렇게
미성년자 친구들은 들어올 때부터 화가 나 있어, 화가. 네? 화가 나 있어, 화가.
화가 나 있다고?
화가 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아무래도 좀 뭐랄까. 자기가 좀 나이 들어 보인다 뭐 이런 것처럼 보이려고.
티 안 내려고 하다가 티가 더 나는 거야.
맞아, 맞아. 아무도 안 건드렸는데 자기 혼자 화가 나가지고 들어와요. 욕을 막 해요. 막 전화하는 척 들어오면서 막 오늘 술이나 한번 까자 이러면서 이렇게 걔네들이 쓰는 용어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네.
엄청 바쁜 척 하면서.
네, 맞아요.
하면서.
엄청 바쁜 척.
옷도 똑같이 입어요, 그런 애들은. 그 전용 옷이 있어요. 걔네들끼리 맞추나 봐요. 막 들어와가지고 담배 안 주면 아, 누나 왜 이렇게 빡빡하게 굴어요? 막 이러면서.
한 번만 주세요.
그러니까 아예 또 이렇게 읍소하는 애들이 있구나.
네, 한 번만 팔아주세요. 부탁하는 애들도 있어요.
우리 저 이곤 씨는 뭐 그런 경우 아무래도 이제 클럽이고 그러니까 술을 사러 혹은 담배를 사러 이렇게 오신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무릎 꿇고 손 들으라고도 시키고 무릎 꿇고 손 들으라고도 시키고. 근데 그때는 조금 그러고 경찰을 안 불렀어요.
아니, 내 얘기 뭐냐면 무릎 꿇고 시키라는 거에 그거는 또 그냥 그대로 해주는 애.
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이제 그 영상 봤는데 그 10대가 와가지고 막 친구들 데리고 와서 막 주인 패고 이런 거 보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했는데
애들이 못 떼내고 막 그러면은 저도 무섭죠. 근데 왜 그냥 뭐 착한 애들도 담배 피고 막 그런다고. 제가 뭐 담배 팔아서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닌데.
예. 아니, 담배 핀다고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담배 팔아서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닌데 뭐 착한 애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막 뭐 이렇게 이제 용서해 주니까.
이렇게 그 미성년자한테 담배 팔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실제로 점주들이.
되죠.
뭐 적발 횟수에 따라 가지고 영업정지 기간도 이제 달라지고 세 번 걸리면은 아예 취소되잖아요. 못 해버립니다. 이건 심각해요, 네, 심각해요. 이거.
맞아, 심각하네 진짜.